어서 오세요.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새로운 지평을 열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통합, 그리고 강달러 시대의 대응 전략에 대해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항공산업의 미래와 독점 우려 속 성장 가능성, 그리고 대한항공의 항공 이외의 사업들, 마지막으로 강달러 현상에 대한 실질적인 대책까지 이 모든 중요한 이슈들을 명확하고 간결하게, 그러나 풍부한 정보와 함께 짚어드리겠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은 4년여에 걸친 긴 여정 끝에 이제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지난 2024년 12월 대한항공은 약 1조 5천억 원 규모로 아시아나항공 지분 63.9%를 성공적으로 인수하며 아시아나항공을 자회사로 편입시켰습니다. 앞으로 2년간은 자회사 형태로 운영된 후 최종적으로 브랜드 통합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될 예정입니다. 이 초대형 빅딜은 단순히 두 항공사의 결합을 넘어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지형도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중대한 전환점이자 세계 항공시장에서의 한국의 위상을 재정립할 역사적인 사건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대규모 합병에 대한 소비자들의 우려도 적지 않습니다. 합병 이후 마일리지 처리 방식의 변화, 저비용 항공사 운항 노선의 조정 가능성, 그리고 가장 민감한 문제 중 하나인 항공료 인상 가능성 등이 주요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시장 독점 구조의 심화로 인해 소비자들의 선택권이 축소될 수 있다는 우려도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습니다. 마일리지의 경우 합병 후에도 약 2년간은 기존대로 별도로 운영될 예정입니다. 그러나 장기적으로는 탑승 마일은 1대1 통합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으며 제휴 마일의 경우 가치 평가가 다르게 이루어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마일리지 사용처와 공제 기준은 기존 아시아나 항공의 기준을 따를 가능성이 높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려에도 불구하고 합병이 가져올 시너지 효과는 매우 분명하고 강력합니다. 가장 먼저 노선 네트워크의 효율성이 극대화되고 중복 노선이 합리적으로 조정됨으로써 전체적인 수익성이 크게 개선될 것입니다. 또한 규모의 경제를 통해 항공기 정비 부품 구매, 항공유 도입원가 협상, 그리고 공항 사용료 등 다양한 부문에서 연간 3천억 원 이상의 막대한 비용 절감 효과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비용을 줄이는 것을 넘어 그 절감액을 다시 서비스 품질 향상이나 신규 투자에 활용할 수 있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 것입니다. 국제선 노선 확대와 스케줄 다양화는 소비자 선택의 폭을 훨씬 더 넓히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것이며, 이는 장거리 노선 이용객들에게 더욱 편리하고 다양한 여행 옵션을 제공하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번 합병을 통해 대한민국은 명실상부한 글로벌 10위권 내의 거대 항공사를 보유하게 되며, 이를 통해 국제 항공시장에서 막강한 영향력을 행사하고 글로벌 허브 공항으로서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게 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고용 안정에 대한 우려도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러나 대한항공은 항공기 운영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인력이 전체의 95% 이상을 차지하고 있어 인적 구조 조정보다는 고용 유지가 필수적이라는 입장을 여러 차례 밝혔습니다. 자연 감소 인원 충원, 효율적인 부서 이동, 그리고 재교육을 통한 직무 전환 등을 통해 기존 인력을 최대한 유지하고 흡수할 계획을 가지고 있어 이 부분에 대한 큰 걱정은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독과점 우려 해소 및 공정 경쟁 환경 조성을 위해 필수적으로 거쳐야 할 절차인 10개 노선에 대한 슬롯 및 운수권 이전 절차도 현재 활발히 진행 중입니다. 이전 대상 노선으로는 인천 시애틀, 인천 호놀룰루, 인천 괌, 부산 괌 미국 노선, 인천 런던 영국 노선, 인천 자카르타 인도네시아 노선, 그리고 국내선인 김포 제주와 광주 제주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이 투명하고 공정하게 진행되어야 하며 이를 통해 소비자 편익이 침해되지 않도록 지속적인 감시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독점적 지위가 강화될 경우 대한항공의 성장 탄력성은 어떻게 변화할까요?
일각에서는 경쟁 감소로 인해 서비스 품질 저하나 일방적인 가격 인상 가능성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대한항공이 단순히 국내 시장에 안주하는 기업이 아님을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대한항공은 이미 글로벌 무한 경쟁 시대에 직면해 있으며 전 세계 유수의 항공사들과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국내 독점력을 넘어 진정한 글로벌 허브 항공사로서의 압도적인 경쟁력을 확보하는 것이 그들의 최우선 과제입니다. 오히려 이번 합병을 통해 얻게 되는 막대한 규모의 경제와 효율성 증대는 대한항공이 더 큰 투자와 혁신을 단행할 수 있는 강력한 동력을 제공할 것입니다. 이러한 투자는 궁극적으로 서비스 품질 향상, 노선 네트워크의 더욱 공격적인 확장, 그리고 최첨단 기술 도입으로 이어져 장기적인 성장 동력을 확보하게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신규 장거리 노선 개발, 에너지 효율이 높은 최신의 항공기 도입, 그리고 인공지능 기반의 고객 서비스 시스템 구축과 같은 디지털 전환 가속화는 이러한 성장 탄력성을 더욱 극대화하는 핵심 요소가 될 것입니다. 대한항공은 단순한 항공 운송 기업을 넘어 다양한 비항공 사업 부문에서도 역량을 강화하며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기내식 및 기내 면세품 판매는 물론 항공기 정비 MRO 사업은 특히 막대한 성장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시아나 항공의 MRO 사업 부문까지 통합된다면 더욱 강력한 경쟁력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항공기 운항 안전성 강화뿐만 아니라 해외 MRO 시장 진출을 통한 추가 수익 창출의 기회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첨단 기술 기반의 항공우주 사업 또한 대한항공의 중요한 미래 먹거리입니다. 무인기 개발, 위성체 조립 및 발사체 기술 참여, 그리고 차세대 항공기 부품 생산 등은 대한민국의 항공기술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높이는 데 결정적인 기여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비항공 사업 부문의 안정적인 성장은 항공산업의 주기적인 경기 변동성에 대한 방어력을 높여주고 지속 가능한 기업 성장의 든든한 기반을 마련해줄 것입니다. 이제 전 세계 경제를 뒤흔드는 강달러 현상에 대해 면밀히 짚어보겠습니다. 최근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기조 축소 움직임과 더불어 국내 정치 및 경제의 불안정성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면서 원달러 환율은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강달러 현상은 항공산업에 특히 민감하게 작용합니다. 항공기는 물론 막대한 규모의 유류비, 해외 공항 사용료, 해외 지사 운영비 등 대부분의 핵심 비용이 달러로 결제되기 때문입니다. 환율이 상승하면 외화 부채를 많이 보유한 기업들은 환차손이 발생하여 재무 부담이 급격히 가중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항공사의 수익성에 직접적인 타격을 줄 뿐만 아니라 투자와 서비스 개선 여력까지 위축시킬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러한 강달러 시대에 대한항공은 어떤 선제적이고 효과적인 대책을 가지고 대응하고 있을까요? 가장 중요하고 기본적인 전략은 바로 환헤지입니다. 환헤지는 환율 변동으로 인한 잠재적 손실을 최소화하기 위한 금융기법으로 대한항공은 선물환 매입, 통화 스왑, 옵션 등 다양한 금융 파생 상품을 활용하여 환율 위험을 분산하고 예측 불가능한 환율 변동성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항공권 판매 시 달러 결제 비중을 늘리거나 해외 자산에 대한 환 노출 헤지 전략을 통해 포트폴리오의 변동성을 낮추고 달러 강세 국면에서 추가적인 수익을 기대하는 방안도 적극적으로 검토되고 있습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단순히 환헤지에만 의존하는 것을 넘어 비용 절감 노력을 끊임없이 지속하고 수익 구조를 다변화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앞서 언급한 비항공 사업 부문의 적극적인 육성과 성장은 항공사업의 외환 리스크를 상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해외 노선 포트폴리오를 더욱 다변화하여 특정 통화나 지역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는 전략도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환율 변동으로 인한 충격을 완화하고 다양한 시장에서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국내 경제 상황과 글로벌 금융시장의 흐름을 끊임없이 면밀히 분석하고 이를 바탕으로 선제적인 리스크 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것이 강달러 시대의 기업의 생존과 성장을 보장하는 핵심 전략이 될 것입니다. 대한항공은 이러한 복합적인 전략을 통해 불확실한 대외 환경 속에서도 안정적인 경영을 이어갈 것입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합병은 단순한 두 기업의 물리적인 통합을 넘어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미래를 결정하고 세계 시장에서의 위상을 재정립할 중요한 변곡점입니다. 독점 우려라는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지만 합병을 통해 얻게 될 막대한 시너지를 최대한으로 끌어올리고 강달러와 같은 예측 불가능한 외부 환경 변화에 유연하고 능동적으로 대처하며 비항공 사업 부문의 혁신적인 성장을 통해 지속 가능하고 안정적인 발전을 이루어낸다면 대한민국의 항공산업은 현재보다 훨씬 더 강력한 날개를 달고 세계를 향해 힘차게 비상할 것입니다. 이는 단순히 한 기업의 성공을 넘어 국가 경제 발전에 기여하고 국민들에게 더욱 풍요로운 항공 서비스를 제공하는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앞으로 대한항공이 보여줄 행보에 많은 관심과 기대를 가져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